안녕하세요. 무용수의 꿈을 현실로 댄스 플래너입니다. 휴가를 한 달 이상 주는 무용단이 있다? 와, 이건 정말 믿기 어려운데요. 이게 사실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해외 무용단은 대부분 한 달 정도의 긴 휴가를 가집니다. 국내 근로자의 평균 휴일이 십 일인 것에 비하면 세네 배 정도 많은 휴가를 주는 것이죠. 물론 월급도 받으면서요. 이렇게 긴 기간 동안 휴가를 보낼 수 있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해외 무용단의 시즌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제란 무엇일까요? 해외에서는 공연 시기를 말할 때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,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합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는 연 단위로 공연 스케줄을 말하기 때문에 시즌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생소하게 느껴지는데요. 시즌이란 일 년 단위의 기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우리나라는 일월에 이천이십이 년 공연 스케줄을 공지하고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공연을 한 번에 알리죠. 한 해 연도로 딱 끊겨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시즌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반면 해외는 일월이 아닌 유월에 공연 스케줄을 공지하고 그해 팔월부터 다음해 유월까지의 공연을 한 번에 알립니다. 한 해의 팔월부터 다음 해 유월까지를 한 시즌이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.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십이 년 유월을 나타내고 다음 시즌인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은 이십이 년 팔월부터 다음해 이천이십삼 년 유월을 가리킵니다. 올해 가을부터 다음해 초여름까지를 한 묶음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. 사실 해외 무용단 오디션을 검색해본 분들이라면 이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무용수를 구한다, 이런 식으로요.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셨던 분들은 이제 아셨겠죠? 그래서 휴가는 언제? 앞선 설명에서 제가 한 시즌을 팔월부터 다음해 유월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럼 그 사이 칠월에는 음... 네, 맞습니다. 칠월 한 달을 휴가로 보내게 되는데요. 길게는 팔월 중순까지인 경우도 있습니다. 긴 여름 휴가를 기점으로 앞 시즌과 뒷 시즌이 나뉘게 되는 것이죠. 무용수들은 한 시즌 동안 열심히 일하고 길게 휴식을 취한 뒤에 최고의 컨디션으로 다음 시즌을 맞이합니다. 이렇게 여름 휴가가 길다 보니 해외에 있는 한국 무용수들이 여름 휴가 때 많이 들어오시기도 해요. 무용단의 긴 여름 휴가와 시즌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. 긴 휴가에 저도 해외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정말 많이 드네요. 무용수들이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춤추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인생에 한 번쯤 해외 무대에서 춤춰보는 건 어떠세요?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에 대해 자유로운 의견과 지금까지 해외 무용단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댄플티비는 이만.